한번 기부 활동을 했대요.
음,
근데 일단 1반을 네모로 하고 2반을 세모로 해요.
음,
기부 활동을 한번 했는데 1반이 2반보다 420원을 더 많이 줬대요. 그리고 또 힌트가 있어요. 또 1반이 2반보다 4배를 더 많이 줬대요.
많이 기부했어. 음,
그러면 일단 4 곱하기 4니까
는 세모 곱하기 4는
세모
더하기
곱하기 4는 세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세모예요.
세모와 같다고 하지?
네.
음,
근데 어떤
음,
수가 이동하면 더하기가 빼기로 바뀌고 빼기가 더하기로 바뀌어요.
음,
그럼 이걸 이동해 볼까요?
음,
이동하면 빼기 세모가 되겠죠.
음, 음,
그러면은 세모 빼기 세모는
음,
없어요. 그럼 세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세모예요.
음,
그러면 420 나누기 3을 하면 돼요.
음,
420 나누기 3. 420 나누기 3은 140이에요.
음,
그러면은 칸칸에 140, 140, 140. 그러면 일단 2반의 수는 구했네요.
음,
2반의 수는 140이에요. 근데 아까 분명히 1반이 2반의 수보다 4배가 더 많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래서 140 곱하기 4는
음,
560이에요.
음,
그러면 1반은 560인데 여기서 그러면은 1반의 1반의
음, 음, 음. 기부금과
기부금과 2반의 기부금을 모두 그 금액의 합을 쓰라고 했어요.
모두 그게 음,
그러니까 560 더하기 140은 700.
음, 음, 음.
하지만 단위 써야겠죠?
네.
합하면 700원.
음,
그래서 모두 700원을 기부한 거예요.
음. 이제 정확하게 이해됐어요?
네.
친구들 앞에서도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네.
누구 덕분이에요?
현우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현우 선생님.
네.